곡물협정 연장 가능성의 강세. 재밌는 부분은 최근 강한 흐름에도 시장에서 빠져나간 흔적들이 크게 보여지지 않는다는 점인데요. 안녕하세요. 주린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up up 시켜드릴 주린소호대입니다. 오늘도 확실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 자, 여러분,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지금 장과 연관성이 큰 종목을 안 보고 갈 수 없겠죠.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고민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바로 CJ 바이오사이언스인데요. 4월 초 마이크로바이옴 관련 내용으로 상한가를 기록한 이후에 이렇게 빠르게 시세에 반납한 종목인데 어제 650억가량의 주주배정 유상증자가 나온 이후 오늘 이렇게 갭하락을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47,450원, 최고점 대비 몇 프로가 내렸죠? 무려 40%가 넘게 내렸습니다. 말이 좋아서 마이너스 40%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반토막이죠. 거기다가 유상증자 권리락까지 생각하면 계산조차 어려운 상황인데요. 그렇다고 제대로 대응한 분들이 있냐? 솔직하게 거의 대부분 없을 거라고 봅니다. 지금 주가만 봐도 반등조차 없는 하락이 줄줄줄 나오다가 오늘 또 이렇게 추가 하락까지 나왔는데 이런 흐름 나왔다고 악재 반영 다 했으니 바닥이다? 하는 물론 기대감이 있으실 수 있죠. 오늘 여기서 제가 중요한 포인트 딱 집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내용 확인하고 가셔야 됩니다. 그런데 그 전에, 확인하기 전에 이 CJ바이오사이언스가 이렇게 하락하는 동안 제가 그동안 말씀드려왔던 많은 종목들이 얼마나 상승을 보여줬는지 자랑 좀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제가 전에 언급드렸던 한주라이트 메탈, 이 상한가 시가 부근에서 이제 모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말씀드리고 나서 고점 기준 24%, 20% 이상 올라줬고요. 그리고 지아이텍도 지금 고점 기준 20% 이상 올랐고요. 보로노이 같은 경우는 이날이죠. 고점 기준으로 했을 때 30% 이상 올랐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종목들만 봐도 사실 CJ바이오사이언스 손실은 복구하고도 남았을 텐데 아직까지 CJ바이오사이언스를 들고 있다? 그렇다면 이제 정말 안타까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문의 주시는 거 생각만 하면 정말 마음 아플 지경인데요. 어쨌든 지금 제가 제 자랑도 좀 했으니까 CJ바이오사이언스의 중요한 포인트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넘어가야겠죠? 자, 지금 이 구간이 소위 바닥의 바닥이라 생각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단기 상승은 물론 기대해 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야 뭐 어제 오늘 매매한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이겠지만 여기 저 위에 4만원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의미 없는 얘기죠. 그렇다면 반등은 어디까지 나오는데? 라고 물어보신다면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구간은 잘 쳐줘봤자 3만원 딱 여기까지네요. 에게 이거밖에 안 올라? 할 수 있는데 지금 당장 보이는 한계는 여기까지라는 거죠. 그 이상을 보여주려면 내용이 추가적으로 더 나와줘야 되는데 현재 지금 있나요? 없죠. 오히려 유상증자로 더 내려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사실 아주 고난이도의 물타기 방법을 쓰는 거 아니면 손절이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사실 이 부분은 여기서 그대로 오픈해버리기에는 조금 어렵겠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그 제대로 된 물타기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하루빨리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여기 상단 배너에 있는 제 연락처로 문자나 카톡 남겨주시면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리고 있으니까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기까지 봤는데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건데요. 그렇게 생각하면 참 스스로의 매매 실력이 보잘것없다고 인정하는 것밖에 안 되겠죠. 충분히 좋은 내용 업로드해드리고 계속 언급을 드리는 만큼 꾸준히 보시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과 이슈, 테마, 종목 등을 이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꾸준한 구독을 통해서 실력과 계좌 두 마리 토끼 모두 잡아가시길 바랄게요. 특히 이렇게 CJ바이오사이언스처럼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이신 분들 꼭 구독하셔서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준다는 게 빈말이 아니라는 점 직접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실 경우에는 감사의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도움이 필요한 부분까지 해결해 드릴 수 있으니까 내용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와 종목들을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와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체크하시고요. 우선 종목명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를 안 볼 수가 없겠죠. 본격적인 추천 시작하니까 집중하시고 관련 기사 먼저 보겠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세계 경제 소용돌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곡물과 원자재 등의 가격이 치솟으면서 세계 경제에 충격을 가하고 있다.
코로나19 팬데믹의 영향으로 이미 곡물 가격은 2년 전부터 지속적으로 상승하면서 배합 사료 업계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 1분기도 사료 가격을 인상한 바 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하면서 2월, 3월 국제 곡물 가격은 지난해 대비 30에서 60% 상승하면서 배합 사료 가격 추가 인상이 점쳐지고 있다. 푸틴, 예비군 30만 동원령, 바이든, 무모한 핵 위협, 러시아 규탄, 유럽연합, 폴란드 등의 우크라이나 농산물 일시 수입금지 허용 방침. 우크라이나의 농산물 수입을 일방적으로 중단해 논란을 빚고 있는 폴란드 등 5개 동유럽 국가에 대해 유럽연합이 밀, 옥수수 등 5개 농산물에 대해서만 일시 수입 중단을 허용하는 타협안을 마련했다. 딱 이슈 보면 어떤 섹터인지 감이 오시죠? 네, 바로 식량입니다. 식량 테마는 워낙 한정된 내용으로 흐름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테마가 한번 형성이 되면 강한 흐름을 연출하기 쉬운 테마인데요. 특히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는 어마어마한 흐름을 만들기도 했었죠. 이후에 재료가 소진되면서 장기간 조정을 받긴 했었는데 최근 들어 다시 불거지는 국제 곡물 가격 분쟁이 관련 테마의 수급이 집중되고 있다는 건 누구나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특히 식량 테마가 기본적으로 악재에 반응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시장 하락 시에 반응을 자주 보이는 만큼 소위 말하는 헤지 테마로 작용하는 것도 생각해야 하는 건 매매의 꿀팁이기도 하니까 기억하시고요. 이 외에도 추가 내용은 너무 많으니까 이 부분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 배너에 있는 연락처를 통해 꼭 연락 주셔야겠죠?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미래생명자원입니다. 간단하게 내용 봐야겠죠. 단미사료 및 보조사료 등을 생산하는 사료 부문을 주력으로 영위하고 있고 계란 및 기능성 소재를 매입하여 유통하는 식품 부문 사업도 영위하고 있는데요. 자체 브랜드를 론칭하고 반려동물 건강기능식품 사업을 추진 중인 기업으로 전형적인 음식료 사료 테마에 속해 있다 볼 수 있겠네요. 관련 이슈들 기사 보고 가실게요. 미래생명자원, 러시아, 우크라이나, 흑해 곡물협정 연장 가능성의 강세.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흑해 곡물협정 연장 가능성이 불투명해지면서 미래생명자원의 주가가 강세다. 앞서 우크라이나 정부는 지난 17일 흑해 곡물협정 운영 9개월 만에 두 번째로 선박 검사 계획이 작성되지 않아 단 한 척의 선박도 검사를 받지 못하고 있다며 이는 곡물협정의 기능을 위협하고 있다고 밝혔다. 미래생명자원 등 사료 관련주 훨훨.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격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에너지 및 식량 곡물 관련주의 매수세가 몰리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미래생명자원 주가 이젠 가속도, 우크라이나 전쟁 갈수록 안갯속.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쉽게 종료될 조짐을 보이지 않으면서 에너지 및 식량 곡물 관련주의 훈풍이 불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미래생명자원 주가 급등, 윤 대통령 식량위기국 지원 약속. 이 같은 강세는 윤석열 대통령이 식량위기국에 대한 장단기 지원 강화를 약속했기 때문으로 해석된다. 윤 대통령은 지난 20일 일본 히로시마에서 열린 G7 정상회의 확대회의에서 기아와 질병으로부터의 자유 확대에 동참하겠다며 식량위기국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겠다고 밝혔다. 이렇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비롯된 국제 곡물 가격 상승 우려가 나올 때마다 반응을 강하게 보이고 있고, 이에 시장 하락에 따른 헤지주로 꾸준히 흐름을 만들어낸 만큼 최근 시장에 슬금슬금 나오는 걸 보면 지금 추가 흐름이 나오기 딱 좋다고 볼 수 있을 텐데요. 단, 위 내용들이 아무래도 악재들인 만큼 시장의 분위기가 좋아진다면 미생자원 생명의 흐름은 반대로 분명히 안 좋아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적절하게 시장 분위기에 맞게 종목을 활용해야 되는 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재밌는 부분은 최근 강한 흐름에도 시장에서 빠져나간 흔적들이 크게 보여지지 않는다는 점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타이밍만 노린다면 최소 20%는 거저먹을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종목이 종목인 만큼 함부로 들어가서 비중 조절 못했다간 마이너스 10% 이상은 단기간에 꽉 물리기 쉬운 종목인데요. 그만큼 단기간 내에 등락폭이 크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디테일한 종목 관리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기대감은 존재한다. 그렇기에 적절한 비중 조절과 함께 정확한 타이밍을 노려 들어가야 효율적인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문제는 이런 매매가 혼자 하기엔 정말 어려운 만큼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이 아주 중요하다 볼 수 있겠죠. 빠르면 20%에서 30%는 거저 먹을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조정 구간만 반복해서 겪으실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시고요. 이런 디테일한 타점은 영상에서 쉽게 밝혀드리기 어렵다는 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 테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수와 대응이 정말 정말 중요한 종목인 만큼 디테일한 타점, 비중, 타이밍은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실 분들에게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거기다가 빨리 보내주신 분과 늦게 보내주신 분들의 별 차이가 없다면 빨리 보내주신 분들은 당연히 섭섭해하지 않으시겠어요? 그래서 저희가 구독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단 20명, 20명 안에 연락 주시는 분들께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는 숨겨왔던 알짜배기, 최소 30%는 갈 수밖에 없는 종목과 내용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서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미 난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 있어서 뭘 할 수조차 없다. 그런 분들은 제게 연락 주시면 세세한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까지 맞춰 알려드릴 테니까 끙끙 앓는 종목명도 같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언제까지 마이너스 30에서 마이너스 50%짜리 들고서 자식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 하실 건가요? 하루속히 적절한 상담 받으셔서 계좌 회복에 꼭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 좋은 자료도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주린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며 주린소후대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